예, 오늘 지난주에서 주제 설교를 좀 하겠습니다. 기도에 대해서. 어, 우리 바로 뭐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읽어볼까요? 시작. 네, 기도가 증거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네, 기도했지만 응답받지 못했다. 기도했지만 힘이 없다. 밤낮 기도하고 기도만 하고 제대로 된 것도 없고, 어, 또 내가 기도하고 구한 대로 살지도 못했다. 내가 또 어, 도대체 이게 뭐냐 하면서 자신의 기도 생활을 자책하기도 하고 절망스러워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하지만 기도는 내가 기도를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축복이고 그 자체가 증거라는 걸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어요. 이거를 아는 게 우리의 기도에 굉장히 힘이 실립니다. 본문을 다시 봅니다. 십오 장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어, 우리가 뭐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언제 하신 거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포도나무 비유를 하시고 바로 하신 말씀이에요. 아, 포도나무 비유. 너희가 나를 떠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나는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 그리고 나서 바로 하신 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 말씀이 우리 성경을 보면 이게 꼭 조건이 달린 것 같잖아요. 기도 응답의 조건, 또 기도의 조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해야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할 수 있고 그리하면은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자꾸 내가 응답이 안 되는 게 주님 안에 못 거해서 그래, 어, 주님 말씀이 내 속에 없어서 그래, 이제 이렇게 접근을 하는데, 원어로 직역하면, 직역하면 그런 의미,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직역을 하면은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직역을 하면 이렇게 돼 있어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그러면 너는 기도할 것이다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킹 제임스 버전에도 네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너 안에 있으면 you shall ask, 네가 ask 하나 내게 요청하게 될 것이다예요. 미래시대 중간태로 돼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음, 기도란 내가 그리스도 안에 거한 결과로서 허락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 안에 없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지 않으면 그 사람 기도를 할래야 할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내가 기도한다는 건 네가 내 안에 있기 때문이야. 내가 네 속에 있기 때문이야. 그래서 네가 지금 기도하는 거야. 그런 의미예요. 이 구절이. 그런 의미예요.
기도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이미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결과의 방증이요, 포도나무 되신 주님께 붙어 있어서 이미 나는 가지로서 어떤 수준과 경지에 도달해 있다라는 자기 증거요 감사거리입니다. 기도가. 그렇지 않은 사람은 기도할래야 기도할 수가 없어요. 모르겠습니다. 넋두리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내가 주님께 기도한다는 건 주님이 내가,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할 때에만 기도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어떤 면에서 참 포도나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붙어있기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어떤 면에서는 이 구절에서는 그 반대예요. 내가 지금 기도하고 있다면 그것이 내가 주님께 붙어있는 가지라는 증거라는 뜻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 계시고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제 그렇게 폭우가 내리고 어쩌고 이 더위에도 지금 이 자리에 나오실 수 있는 것이고, 주님께 기도할 마음이 생기는 것이고, 부르짖고 싶은 것이고, 기도가 허락된 것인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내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여기 온 게 그냥 온 게 아니라고. 그걸 꼭 기억하세요. 제가 반복하는 얘기잖아요. 어떤 일에 대해서 포기가 안 돼, 그 기도가. 그거는 주시려고 그러는 거라니까요. 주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어떤 일에 대해서 기도가 간절해진다는 건 어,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하늘의 일을 이 땅에 이루시는 어, 방법으로, 방편으로 정하신 게 성도의 기도라고. 그래서 어, 하나님이 뭔가를 주시길 원하시면 먼저 기도하게 하신다니까요. 기도할 영을 부어주시고 열심을 주시고 뜨거움을 주시고. 그래서 대충 알잖아요, 여러분. 냉랭해 기도하는데 기도줄도 안 잡히고 그러면은 그거는 좀 안 될 가능성이 큰 거고, 기도가 간절해지면서 정말 막 진짜 그 애가 끊는다 그러죠. 막 창자가 끊어지는 것 같은 고통 가운데 부르짖게 된다 그러면 그것 자체가 이미 증거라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의 말씀 내 안에 있다는 것. 내가 기도할 수 있다는 것, 내가 지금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 그 자체가 나는 이미 주님께 붙어있는 가지요, 주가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다는 강력한 증거다. 따라서 기도한다는 것 그 자체가 무엇가 이루어지고 내 뜻대로 풀리고 뭐 해결되고 이거는 그 다음 문제고, 일단 내가 기도하려고 이렇게 꿇었어. 내가 기도해야지. 이런 자체가 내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이고 내가 성령 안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그 자체가 감사한 일이에요. 내가 기도에 있다, 기도 자리에 있다는 거, 그게 자체가 영광스러운 일이에요. 그게 가장 큰 감사거리예요. 기도가 된다는 것, 기도 자리에 올 마음이 생긴다는 것. 이 수요일 저녁에 피곤한데도 내가 기도하러 가야지. 이게 증거예요. 이게, 이게 증거예요. 다시 십오 장 칠 절 봅니다. 읽습니다. 시작.
예, 그 뒤에 약속이 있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가 거하면 너희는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게 될 거다. 그리하면, 그렇게 되면 어떻게? 이루리라. 그렇게 구한 기도는 반드시 반드시 가장 좋은 하나님의 때에 가장 좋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일 때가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때일 때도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기도는 헛되지 않습니다. 어떤 식으로든 기도는 열매를 맺습니다. 이 증거 붙들고 기도에 힘을 내셔서 기도하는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뭐 이것도 뭐 많이 전한 말씀이죠. 기도가 무기다는 겁니다. 어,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읽어봅니다. 시작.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뭐 그 다음 구절도 아시죠? 다시 기도한즉 땅이 열매를 내고 하늘이 비를 내고 땅이 열매를 내었느니라. 구약의 탁월한 한 사람을 언급하면서, 정말 능력의 종 한 사람을 언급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는 우리와 뭐가 같다? 성정이 같다. 한마디로 우리와 똑같다, 뭐 그런 뜻입니다. 우리와 똑같이 연약한 인간일 뿐이었다. 하나도 나은 게 없다. 인간 자체 엘리야는, 인간 엘리야는 여기 앉아있는 누구와 비교해도 그냥 다 똑같아. 인간은 다 비슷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너무 착각하면 안 돼요. 그래서 어떤 특정 정치인이라 어떤 위인에 대해서 너무 큰 환상을 갖지 마세요. 실망 안 한 적 있으세요? 인간은 다 거기서 거기에요. 인간은. 엘리야만 그럴까요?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은 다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입니다. 아브라함도 모세도 엘리야도 그 누구라도 어떤 선지자도 우리와 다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 똑같이 실수도 많고 허물도 많고 약점도 있고 죄도 짓고 부족도 하고 한계도 있고 결심하는데 또 무너지고 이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엘리야도. 뭐 알다시피 엘리야는 이세벨이 엘리야를 잡으라는 명령을 내렸다는 말을 듣고 무슨 군사가 쫓아온 것도 아니야. 그냥 들었어. 그냥. <laughs> 그냥 들었어. 전해 들었어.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네, 광야로 나가서 로뎀나무 아래서 죽기를 구하죠. 지금으로 말하면 뭡니까? 그 우울증 걸린 거예요. 우울증. 우울증 걸리고 자살 충동, 공황장애 이런 게 온 거예요. 뭐? 여자 말 한마디 듣고. 그래갖고 뭐 선지자가 차마 자살을 못하겠고 하나님 나 좀 데려가 달라고 그러는 거죠. 하나님 나 좀 데려가 주세요. 예, 약한 사람입니다. 엘리야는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가 그렇게 놀라운 역사를 이루고 하나님의 큰 용사로 쓰임받을 수 있었고 그런 일들을 가능했느냐? 그 심약한 사람이, 한 여인의 말 한마디도 흔들려버리는 그런 사람이 불의 종이 될 수 있었느냐? 구약의 선지자 그러면 엘리야, 엘리야 그러면 선지자 이렇게 나오잖아요.
신약 성경에 이 사도 야고보도 그를 기도의 사람의 모델로 내세울 만큼 능력의 사람의 비결이 어디 있느냐? 기도라는 거죠, 기도. 엘리야는 약한데 엘리야가 기도를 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야고보 사도가 얘기하는 건 그거 하나입니다. 엘리야는 당신이나 나나 똑같은 약한 인간이고 똑같이 심약하고 작은 거에도 흔들리고 이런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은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기도를 하는 사람이었다. 기도라는 무기를 손에 들고 있는 사람이었다. 어, 여러분, 사람과 사람 사이의 재능이나 실력 차이는 월등한 사람하고 열등한 사람하고 비교해봐야 많이 차이나야 두 배예요. 많이 차이나야. 예를 들어 우사인 볼트 백 미터 그 기록이 구 초 오팔인가 그렇습니다. 구 초 오팔. 구 초 오팔. 당분간은 깨질 일이 없을 겁니다. 이 기록이. 사, 인간이 구 초대를 못 달릴 거라고 했는데 깨졌죠. 우사인 볼트가 구 초 오팔 뛰었어요. 어, 제가 아무리 느려도 이십 초 안에는 들어갑니다. 백 미터를. 아, 그러니까 뭘 얘기하려고 그러냐면 인간이 제 아무리 빨라봐야 느린 사람보다 두 배라는 거예요. 두 배. 두 배 빨라요. 두 배. 그래봤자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못 달려요. 인간은. 아무리 빨라도. 제일 빨라보고 제일 느린 사람 비교해봐야 제일 빠른 사람이 제일 느린 사람이 두 배. 아이큐 좋아봐야 이백이거든요. 인간이 아이큐 좋아봐야 이백이에요. 뭐 이렇게 뭐 옥스퍼드 천재 뭐 이런 사람들 막 카이스트 우리나라 천재 이러면 뭐 좋아봐야 이백이거든요. 저나 비롯해서 여기 있는 분들 다 백은 넘어요. 백은 넘어요. 제가 볼 때. 백은 넘는다고요. 무슨 얘기입니까? 좋아봐야 두 배예요. 좋아봐야. 힘도 세봐야 두 배예요. 힘도 세봐야. 일 톤을 들겠어요? 사람이 힘 좋다고? 어림도 없습니다. 다 그냥 거기서 거기에요. 인간이 강하고 약하고는 거기서 거기에요. 하지만 인간의 뭔가 도구가 들려있다. 무기가 들려있다. 손에. 맨손이다. 무기 들려있다. 이건 얘기가 달라요. 이건 두 배가 아닙니다. 이거는 천 배 차이도 나고 만 배 차이도 나요. 예를 들어서 기관총이 들려있어. 탄약이 무한으로 제공돼. 근데 저쪽에서 맨손 든 사람이 막 싸우려고 달려들어. 탄약만 계속 제공되면은 이거는 만대 일도 돼요. 만대 일도. 왜? 무기가 들려있거든요. 올해 초에 제가 저희 할아버지 그 고향 산소 비석 세우려고 갔는데 항상 그 할아버지 묘 앞에 큰 상수리 나무가 있었어요. 굉장히 커요. 이렇게 이렇게 두꺼운 나무인데 그게 이제 묘를 가리고 이렇게 자꾸 그 거기서 떨어지는 상수리 주워 모르고 멧돼지가 와서 이렇게 막 헤집고, 그래갖고 저걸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결국 포크레인을 불렀어요. 포크레인을 불렀고 비석 놓으면서 그 나무도 뽑고 묘 앞쪽 흙도 퍼서 돋우고 했어요. 예를 들어서 그 나무 뽑고 흙 돋우는 걸 제가 맨손으로 한다. 한 달 걸려도 못할 겁니다, 아마. 왜냐? 손으로 흙 파다가 여기 피부가 일단 다 나갈 거예요. 그리고 팠다 쳐도 그 나무를 제가 혼자 힘으로는 어떻게 안 됩니다. 무슨 수로 해요? 이렇게 두꺼운 나무를 뿌리까지 다 해가지고. 포크레인이 와서 하는데 얼마 걸렸을까요? 삼십 분 걸렸어요. 삼십 분. 삼십 분 만에 그렇게 집게 같은 거로 딱 집어가지고 쭉 잡아 뽑더라고요, 나무를. 그리고 휙 갖다 던지고 흙 퍼갖고 돋우고 비석 갖다 세우고 삼십 분 만에 끝났어요. 다들 그거 보면서 저희 형제들이나 뭐, 야, 역시 기계의 힘이 이게 엄청나, 이게, 이게 사람을 하려봐 이게 뭐 이런 얘기 이제 하면서 그랬는데, 그게 도구의 힘입니다. 그게 무기의 힘이에요. 맨손인 사람과 뭔가 도구와 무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의 차이는 천문학적이죠. 그게 우리에게 주신 기도라는 겁니다. 기도 안 하는 사람과 기도하는 사람의 차이는 그런 차이가 나요. 영적 포크레인이에요. 영적 기관총이에요. 성경의 인물들이 전부 우리처럼 똑같이 약하고 모자란 인간들이었다라는 얘기를 야고보 사도가 하죠. 하나도 다를 게 없다고. 똑같은 인간, 똑같이 약하다고. 그런데 그런 인간이 기도라는 무기로 무장을 했더니 나라를 무너뜨리기도 하고 하늘에서 불이 내리기도 하고 하늘이 닫히기도 하고 열리기도 하더라. 그러면서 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그겁니다. 우리도 다 그렇게 엘리야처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그런 권능을 주셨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 하나님이 놀랍게 사용하셨던 사람들 대부분 보면 예민하고 소심하고 자신감 없던 사람들 되게 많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확실히 들어 쓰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것 같아요. 기드온도 그렇고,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기드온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다윗의 시편들을 보십시오. 솔직히 얘기해서 얼마나 징징댑니까? 어떤 뭐 영웅의 모습과는 좀 달라요. 이스라엘은 다윗을 영웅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다윗은 굉장히 겁 많은 사람입니다. 굉장히 겁 많은 사람. 그러나 다윗이 뭐를 하죠? 기도를 한단 말이에요. 기도를. 다윗이 기도를 해요. 아둘람 굴에서 기도를 합니다. 광야에서 기도를 합니다. 연약한데 기도를 하니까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능력이 다윗에게 임하여 다윗이 할 수 없는 일들이 가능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우리의, 저와 여러분의 상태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컨디션이나 우리의 힘이나 이런 거는 안 중요해. 내 현재 상태의 심리적인 상태, 뭐 육체적인 환경적인 요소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인간은 다 비슷비슷해요.
힘, 상태가 좋을 때나 나쁠 때나 뭐 그래봤자 두 배 차이 날까? 아무리 탁월해도 인간은 인간입니다. 아무리 상태 좋아봤자 인간은 인간입니다. 그냥 하루 굶으면 다 비실비실합니다. 아무리 강한 사람도 하루 굶겨놓으면 다 비실비실해요. 아무리 대단한 권세를 갖고 있어도 <laughs> 누가 한마디 하면 밤잠 못 자요. 밤잠 못 잔다고요. 폼 잡고 살지만 다 그래요. 중요한 건 그 연약한 인간이 어떤 무기를 들었냐라는 거죠. 비실비실한 사람이 기관총 들고 있어. 근데 근육 우럭부럭한 사람이 맨손이야. 이건 다음, 다음에 필요한 게 다른 뭐 말이 필요 없죠. 기관총 발사하는데 큰 힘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무슨 힘만 필요합니까? 이거 방아쇠 당길 힘만 있으면 돼요. 방아쇠 당길 힘만. 예를 들어 겨우 숨만 쉬는 사람이 뭐 노쇠해서 걷기, 걷지도 못하는 사람이, 근데 그 사람 손가락 아래 핵미사일 발사 버튼이 있어요. 이렇게 핵미사일 발사 버튼이. 건강하고 힘센 사람과 빈손인데 그 비, 건강한데 힘세고 빈손인 사람과 숨만 쉬는데 핵미사일이라는 무기가 들려진 사람. 이게 좀 극단적인 비교긴 하지만 기도가 그렇다는 겁니다. 기도가. 기도는 누워서도 할 수 있고, 기도는 하여튼 기도하겠다라는 의지만 있으면 할 수 있습니다. 기도라는 무기가 손에 들려진 성도는 그 사람의 약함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내가 약한 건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의 상태도 상관없습니다. 자꾸 늘 말씀드리지만, 아유, 내가 상태가 영적으로 안 좋아서 내 기도가 지금 해봤자 안 들릴 거야, 그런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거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하나님께 예수의 이름으로 구할 권세가 있기 때문에 내가 기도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하죠. 인간과 동물은 처음 태어났을 때는 능력이나 힘이나 성장 속도에서 상대가 안 되죠. 뭐 침팬지가 성인 남자의 네 배라 그럽니다. 힘이. 왜소해도 사람보다 힘이 훨씬 세다 그러죠. 치타는 백 킬로미터 가속하는데 삼 초면 됩니다. 인간은 뭐 따라갈 수가 없죠. 하지만 인간은 도구와 무기를 들기에 만물의 영장이 되었죠. 치타가 아무리 빨라야 자동차를 탄 사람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저는 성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기도라는 무기가 없는 사람, 하늘의 능력을 그래서 덧입지 못한 사람은 세상과 마귀와 악한 영들에게 상대가 안 됩니다. 힘이 없어요. 하지만 기도로 무장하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하늘의 능력이 그 사람에게 임하고 하나님의 지혜가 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하면, 오늘날 우리는 사실 세상에서 굉장히 연약한 존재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방법으로 싸우고 술수도 부리고 뭐 하죠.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해서도 안 되지만 또 그런 방법을 쓴다고 해서 풀리지도 않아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더 꼬여요. 아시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의 수단과 방법을 써봐야 더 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식으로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그렇게 싸울 수도 안 되고 싸워서 승부도 낼 수도 없어요. 늘 져요.
세상 사람들은 뭐 수단 방법을 안 가리고 발톱을 날카롭게 세우고 속이고 공격하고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연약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대로 정말 이리 가운데 있는 양 같습니다. 하지만 그런 양과 같은 연약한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강력한 무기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입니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주시는 어, 핵미사일입니다. 내가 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을 합니다. 그냥 기도라는 버튼을 누르면 하늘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죠. 제가 늘 읽을 때 감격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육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십오 절 읽습니다. 시작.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어떤 상황인지 아시죠? 엘리사 잡으려고 아람에서 군대를 보내고 둘러쌌습니다. 성읍을 에워쌌어요. 막 두려워하죠? 십육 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십칠 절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지금도 우리 눈에 안 보여서 그렇지 여러분 주위에는 하나님의 군대가 있습니다. 우리 눈에 안 보여서 그렇죠. 천군 천사가 분명히 호위한다고 말씀하시고 약속하셨죠. 언제 도울까요? 기도하면 도우는 거예요. 스탠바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언제든지 우리를 도울 준비를 갖춘 하나님의 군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약하지 않습니다. 기도를 안 하니까 약합니다. 기도를 하면 이기죠. 기도하면 강자가 됩니다. 기도하면 능력이 나타나고 하늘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광야로 나오자마자 이스라엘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 아말렉이죠. 이것을 영적 신앙적 차원에서 비교하면 세상과 마귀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를 통해서 우리가 새 사람이 되고 나면 바로 세상과 마귀 종들이 그렇게 아말렉처럼 원수가 됩니다. 공격을 해요. 이스라엘이 그냥 계속 애굽에 있었으면 아말렉이라는 적군을 안 만났을 텐데, 아말렉과 애굽은 둘 다 그 같은 가재는 개편이 같은 세력이기 때문에 어, 괴롭힐 일이 없어요. 말하자면 우리가 죄인으로 계속 세상에 속해 있고 사단의 휘하에 있으면은 그렇게 있는 한 세상과 사람들이 우리를 괴롭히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같은 편이었으면은 같은 편이기 때문에 안 괴롭혀요. 대적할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신자들은 세상 속에서 예수님 말씀대로 주님의 택함을 받아서 나왔기 때문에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또 세상 속에서 겪는 수많은 갈등과 공격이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아말렉의 전쟁 중에서 여호수아는 야전사령관으로 나가서 싸우죠. 우리가 알다시피. 근데 승패는 어디서 납니까? 예, 싸우는 여호수아가 아니라 기도하는 모세에게 달려 있었습니다. 우리 기도가, 그가 손을 들면 이기고 그가 손을 내리면 지게 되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반드시 이 문제를 잘 인식하고 늘 살아야 돼요. 아말렉과의 싸움은 어떤 굉장한 무기를 가지고 있느냐, 뭐 잘 싸우느냐 못 싸우느냐, 내가 어떻게 이렇게 묘수를 내서 세상에서 잘 해내느냐, 이게 아니라 기도 싸움이에요. 기도 싸움. 기도 싸움. 맨손이냐 기도라는 무기가 들려있느냐 싸움입니다. 사단이 우리를 유혹하는, 우리를 자꾸 기도에 게으르게 만들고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죄와의 싸움을, 세상과의 싸움을 나로 하여금 직접 싸우게 하는 거예요. 마치 모세 없이 여호수아만 나가, 나가서 싸우게 하는, 그게 마귀 전략입니다. 그러니 오늘 기도하러 나온 게 증거라 그랬죠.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삶의 문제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라는 무기를 가지고 부르짖어서 연약한 나를 통해서, 연약한 엘리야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셨듯 연약한 나를 통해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어떤 일을 이루시는지 우리가 보게 되고 응답을 보고 찬양하게 되고 그러기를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기도는 그 자체가 증거고 무기입니다. 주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러 이 저녁에 나왔다는 것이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내가 기도할 마음이 든다는 것이 성령이 내 속에 계신 증거요. 그것이 일단은 가장 큰 축복이요, 감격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신다 하셨습니다. 성도를 세상 속에 내보내시면서 무기 들려보내시지 않고 기도라는 무기를 들려서 내보내셨습니다. 열심히 기도의 훈련을 하여 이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세상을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능력이 내 삶 가운데 임하는 것을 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